어이구, 어이구, 위험해. 청소하려고?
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そう、こうやってこうやって。そうそうそう、上手だ上手だ。おー、上手だ。おー、上手だ。あ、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。
오케이.
上手だ上手だ。
시간이 남아 키즈카페에 가기로 했습니다. 논산에 이렇게 큰 키즈카페가 있는지 몰랐네요. 하온이 다온이가 좋아하는 미끄럼틀 타기. 아기들이 많이 신이 났습니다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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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트램폴린도 타고 격하게 놀기 시작했네요. 생각보다 많은 시설이 있어서 놀랬습니다.
점프.
엄마랑 소꿉놀이도 하고 아래층이 사람이 많아서 위층으로 가봤습니다. 여기에도 넓게 많이 있네요. 올라가는 걸 좋아했는데 생각보다 잘 올라가서 놀랬습니다. 암벽 타기도 있네요.
우와.
아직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. 튜브 썰매 타기도 있었습니다. 너무 재밌었습니다.
우리도 가자. 간다. 오.
여러 번 타서 주변을 둘러볼 여유도 생긴 하온이. 아이 시선에서 보는 스피드.
아빠가 더 신이 난 것 같습니다. 키즈카페에서 재밌게 놀고 할머니 댁에 왔습니다. 키즈카페에서 받은 흥 이어가기. 아기들은 할머니가 들려주는 트로트를 너무 좋아합니다. 둘이 너무 신이 났습니다. 하온이의 사랑해요 춤.
거기 거울을 보고 있어, 하온이.
다음 날 아침 샤인머스켓을 먹었습니다. 하온이가 한 입만 먹고 다온이에게 주기.
자꾸 한 입만 먹고 다온이 주고 다온이는 그거 먹고.
잘 보네.
아이고. <laughs> 아니, 그거 주면 안 되지.
だいっぱいあるな。
다온이 거 다 이렇게 됐어.
ぶどう。上手ね、だんちゃん、もぐもぐするの。うん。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